아, 벡터 쓸까 말까? 아, 벡터 쓸까 말까? 5, 6, 7, 8, 9, 고정기 10,000원. 아씨. 배급판 머니게임 하자고? 그래, 해보자. 배급판 머니게임 미션 받았습니다. 시작할 때 5만원으로 시작을 하는데 아이템을 습득할 때마다 마이너스 1,000원. 아이템을 최대한 개 먹어야 머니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단 3kill 이상 해야 이 미션이 인정됩니다. 바로 가시죠. 고! 아니 근데 3kill 이상을 해야 돼. 3kill 이상을 해야 먹을 수가 있다고. 파밍 욕심 내지 말고 그냥 짤집 가가지고 필요한 것만 쏙쏙쏙 줍고 그리고 3kill을 먹자고. 우리 벡터 풀 파츠를 만들어도 마이너스 6,000원? 서버총 풀 파츠까지 하면은 12,000원. 힐템 구상 3개, 진통제 2개, 애드 2개. 그러면 7,000원. 그러면 20,000원 정도 드나? 쓸데기 없는 거 먹지 마. 이거 다 돈이야. 이 미션 한 개 먹었다. 이런 거 안 먹어, 이런 거 안 먹어. 편식해, 편식. 아, 잠깐만. 2,000원? 3,000원? 아, 가자. 3kill도 해야 돼. 조끼 좋은 거 나올 때까지 안 입어. 나 3조끼 아니면 안 입을 거야. 쓸데기 없는 거 안 주워, 안 주워. 아, 4,000원? 아, 벡터 쓸까 말까? 아, 벡터 쓸까 말까? 5, 6, 7, 8, 9, 고정기 10,000원. 아씨. <laughs> 아이템 먹을 때마다 돈이 계속 달아. 아, 씨, 40,000원 남았다. 아, 벡터 괜히 먹었다. 벡터는 총알 많이 쓰잖아. 11,000원, 12,000원. 됐어. 12,000원. 3kill 해야 되니까 이 정도 투자는 필요해. 13,000원. 아, 오케이. 14,000원. 미쳤다. 총알이 미쳤네. 총알이 진짜 너무 많이 드네. 3kill을 못하면 끝이야. 좋은 거, <laughs> 가방 먹었는데. 아, 가방 먹었는데. <laughs> 아, 포기해, 포기해. 안 돼, 안 돼. 욕심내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딨어. 조끼 좀 줘라. 야, 큐비유 먹어, 큐비유. 자, 15,000, 15,000원이죠, 지금. 15,000, 35,000원 남았다. 자, 그러니까 개인 비용이 지금 5,000원 정도 남았다 생각하자. 그러면 30,000원은 챙길 수 있어. 개인 비용이 5,000원 정도 남은 거야. 알겠지? 우리 나락 안 가게 조심하자. 큐비유 장전 못해요, 지금. 오케이. 16,000. 자, 우리 개인 비용이 지금 4,000원 남았다. 개인 비용 4,000원 남았어. 욕심내지 마. 못 참아? 못 참냐고. 참으라고. 참아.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자, 이러려고 이거 가방 먹었어. 이러려고 아까 3가방 포기했던 거야. 아무도 없어. 나 0번이야, 나 0번. 0번님, 탈락하고 싶어요? 투표로 탈락하고 싶으시냐고요? 아무도 없어. 나 혼자야. 나 혼자만의 싸움이야. 자, 4,000원 남았다. 4,000. 자, 그러면 지금 16,000원이니까 배율이랑 조끼랑 해서 2,000원. 18,000원. 오케이, 총알 38만 먹자. 38만. 17,000원. 오케이, 오케이. 이랬는데 3조끼 나온다. 진짜 운다. 나 울어. 머리 아파. 갑자기 머리 아파. 나 얼마 썼지? 내 개인 비용 3,000원 남았나? 나 3,000원인가? 배율이 없는데? 배율이 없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계산했어. 지금 3,000원 남았어. 3,000원. 근데 더 줄이면 우리가 상금을 더 찾아갈 수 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환각이 보이기 시작했어. 조금만 더 버티자. 자, 일단 닫고 정산 한번 하자. 정산 한번 하자. 탭 눌러. 이게 총 4개잖아. 그지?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11개, 12개, 13개, 14개, 15, 16, 17, 17, 17. 4동이죠, 4동. 4동이죠. 장전했으니까, 지금 여기 장전했으니까 4동이지. 92, 33. 뭐야, 총알 다 어디 갔지? 나머지 총알 어디 갔어? 아! 공간이 부족해서 나머지 버려졌다고? 이런 게 어딨어. 오케이, 개인 비용 이제 2,000원 남았다. 2,000원이야. 개인 비용 2,000원이야. 배율 하나만 먹고 가자. 배율 하나만. 없네, 그냥 가. 레드도트 써. 그러면 그거는 탈락한 사람 아이템 가져가는 거는? 그 사람들이 저기 문 밖에다가 내놓고 나간 거잖아. 그건 안 돼? 이거 제작진 없잖아. 이거 제작진들이 지금 당장 안 치웠잖아. 그거는 그 사람들 문 밖에다 내놓고 간 거잖아. 또 하나당 1,000원이야? 야, 여기 이 집 여기 그거네. 죽겠는데? 가다 죽겠는데? 아니, 댕어이 없네. 5발 먹고 내가 지금 1,000원 낸 거야? 야, 나 진짜. 잠깐만, 이거 5페이지인데 이제? 이거 가다 죽겠는데? 3kill 해야 되는데 3kill 해야 인정인데? 뭐 계산만 하다 끝났어. 구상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아, 개인 비용 1,000원 더 추가. 아, 진짜 미쳤다. 달리다 끝나네, 그냥. 아껴야 돼, 아껴야 돼. 상금 챙겨가야 돼. 아유, 사람 있을 거야. 아씨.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이거 배율 있었으면 잡았는데. 아, 지진 났다. 야, 야, 미안, 미안. 아! <laughs> <laughs> 앨리스님은 탈락하셨습니다. 물품은 제작진에게 전부 다 반납하고 집으로 돌아가셔도 됩니다. 앨리스님 인터뷰 들어가겠습니다. 머니게임에 참가하신 기분이 어땠나요? 굉장히, 굉장히 다시는 못할 경험인 것 같고요. 다시는 못할 경험인 것 같고, 이제 앞으로도 하고 싶지 않은 그런 경험인 것 같습니다. 사람이 피폐해진다는 게 뭔지 알겠어요, 진짜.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